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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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무시할
낙지볶음밥 좋다. 예. 거미들 일로와, 뚜시.
마지막에 아니요.
아. 또로로로로록, 또로로로록.
선옥 채널 썬 케이 채널 님이 도우너 할방구 오늘도 고개 기대.
또로로로로록. 네. 뚜시. 핵펀치나 받아라, 이. 어, 낑겼어. 어. 알베베베. 아우, 아파 죽겠어요. 이 불꽃 싸다구를 받아라. 다니셔서 오늘은 아크 보스를 잡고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원숭이 어딨니? 원숭아. 킹콩. 아, 킹콩.
고양이 퍼보 님이 도우아이
예. 어, 아유, 맞았어. 안쪽으로 들어가. 어, 원숭이 친구들, 일로와. 고릴라 친구들, 일로와. 나의 핵펀치를 받으렴. 이 원숭이들이 이거 이거 이 단체로 그냥 어 안 나갔어. 고릴라 킹콩 일로와. 엉덩이 뚜시 일로와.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가 아주 토실토실한 게 때릴만해요. 원숭이 엉덩이가 어 시빨간지 어 왜 괜히 시빨간지 어 내가 오늘 알려주겠어. 빵딩이 빵딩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우, 안돼. 어, 보시면 엉덩이 빨개졌어. 똥시. 어, 어 예.
썬 케이 채널 님이 우리가 전혀 없는 얼굴.
따슈. 고질라 잡으러 갑니다. 고질라. 용, 용어. 와, 멋있다. 화산폭발. 오, 아, 브레스.
선옥 채널 썬 케이 채널 님이
아, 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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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이 친구들이. 어디요? 불었어. 도망가. 뛰어. 우와. 내려와. Come on. 일로와. 아우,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고양이 퍼보
아우, 아우, 아우. 어, 따슈, 너도 엉덩이 맞아봐라. 따슈, 아우, 뜨거워. 어디 갔어? 야, 어디가? 어우, 너 무서워. 어, 나, 아, 점프. 어, 따슈. 어, 오, 그래서, 어, 잠깐만. 수리해야 돼, 수리, 수리, 수리. 아, 잠깐만, 수리 좀 할게요. 잠깐만요, 이보세요, 용아저씨. 야, 이, 그만 좀 불어. 야, 아유, 이 싸다고 맞으면은 너는, 어? 어, 온전치 못해. 야, 엉덩이 받아. 아, 빨리 써봐, 이거 빨리 수리해야 돼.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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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썬 케이 채널 님이 기대함은 힐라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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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수리.
아, 수리할 재료가 없어. 재료가 없어. 아, 뭐 이거 못 깨겠다. 아, 진짜 오지게, 오지게 무네, 나를. 이 용가리 그냥. 어이, 고질라, 일로와. 아저씨 몸이 이렇게 튼튼해. 어디가? 이보세요.
할방구
오, 잠깐만요.
아줌마한테 사람 죽이는데
어. 오, 오. 나 이거 재료가 없는데, 이제? 어떡하지? 오지마. 오지마, 니네들. 오지마. 아, 도망가, 구석으로. 아.
선 오케이 채널
비키세요. 이 새, 새, 새 양반들. 푸시, 왼투, left, right. 아, 훅, 펀치, 슈. 너는 문어밖에, 문어 그만 좀 물어. 아, 아파 죽겠어. 등허리 아파 죽겠어. 그만 좀 물어. 그만. 이거나, 임 받아라. 이거나, 열심히 두들겨. 맞고, 제발 좀, 꼴까닥 좀 해주렴. 일일구 불러, 일일구. 도망가.
레벨 대장.
도망가. 아, 비켜, 니네들. 저리 가. 집으로 가. 여기서 놀지 말고, 저리 가. 용암에 빠진다. 나 용암에 빠져. 용암에 빠진다고. 둘리. 일로와, 둘리. 아기 공룡 둘리. 일로와. 둘리가 이렇게 컸어. 외로운 둘리는 나를 오지게 때리네. 아, 그만 물어. 이게 성지, 성깔 있네, 이게. 일로와 받아라. 아, 좀만 더, 좀만 더. 잡았다. 둘리 안녕. 와, 따슈. 둘리. 자야지, 이제. 잘 거유, 이제. 잘 거유.